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계속 질 때는 3분 쉬었다 해야 함. 아니, 뭐 지치거나 막 그런 게 아님 지금. 그냥 지고 있는 거야. 못해가지고. 잘할 때까지 열심히 해서 올려야지, 맞지? 아우, CP저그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그냥 당분간은 그냥 오버워치 혼자 해도 잘 이길 만큼 연습을 해야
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점수가 이게 좀 그럴 거 아니야, 그죠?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냥 뭐 다 그냥 픽이 존나 빠른 애들이. 자,
과학의 진실을 밝혀줄게.
아, 이 힐러 나 하나잖아, 형님들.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건우가 일러한대. 나보고 그래.
에? 깜짝 놀랐네. 내 이름이 건호라 갖고. 씨. <laughs>
아, 그래? 아, 그놈 이름 건우야?
아니, 난 건호.
건우야, 힐러해.
난 건호.
번호.
9살이래, 건우.
아유, 9살이 벌써 FPS 배워?
4, 3,
예,
Yes.
2, 1.
괜찮아요. 재밌어요.
아니, 뭐, 나 안 좋다고 한 건 아니야.
배그도 한대요.
예, 잘한다고. 예.
배그도 하고, 롤도 하고, 뭐, 다 해, 그냥 게임. 피파도 하고.
나 롤 안 해. 롤 어떻게 하는지 몰라.
모른대.
근데 배그는 할 줄
야, 근데
힐러래.
알아.
힐러가,
님들 게임에 집중해주세요. 알아.
수영이 집중했었어?
회복시키고 있어.
잠깐만, 모이라 1이다.
아, 바스가 안 줘.
와, 실버에서 좋겠다.
바스 있었니?
난 브론즈 탈출 언제쯤 할까?
있어.
너 내 이거 좀 10살이 될 때?
내일?
와, 3학년 되기 싫다.
아, 내가 지금 피가 없어.
2학년으로 살고 싶다, 계속.
네. 아, 바스 있는데 바스 남았구나.
내 의지에 굴복하라.
아니, 준용이 형 왜 떠나? 아, 다시 태어나.
의지가 한결 난 게일 넘어 더 성과를 내려면 반드시 거점을 차지해야.
야, 이거 안 낚였다. 아, 이 새끼들.
파라 부착, 파라 부착.
야, 우리 누구 하나는, 우리 그래도 누구 하나는 힐 하자.
과학의 이름 아래에선 누구든 희생을
혼자 하기 너무 빡센데.
내가 일러 할게.
감수해야.
아니, 아니야. 내가 힐러 해줄게, 내가.
바꿔, 그러면.
나 루시우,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그래, 루시오 괜찮다.
아.
루시오 해줘.
오케이.
우리가 2일 정도 해야 될 것 같아, 친구들. 맞지?
뒤는 나한테 맡겨. 치료 실시.
들어가, 들어가. 야, 뭐야 이거.
투시 해야 되겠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잠깐만.
와, 순삭이야, 이거 너무.
디바, 아, 우리 디바 없었, 와, 우리 디바 없었구나.
야, 이거
이거 디바 공격 밀어야 되는데.
야, 파라 따줘?
파라 나오고.
여기
어. 나.
파라.
일로와. 뭐 겐지야 자꾸 어디 도망가. 힐 줄라 그러는데.
아나를 지켰다. 아.
오케이, 자, 땄어, 땄어, 땄어.
바스 외면했어!
꾹.
적군이 다시 교전을 시작한다.
잠깐만, 죽거든요. 가스 먼저 따줄래 또? 아무나?
우리 어디서 싸워? 우리 어디?
MC 맞다.
디바 공중 날려, 나 궁, 나 공중.
란.
나 궁 날려요.
두두두 두두.
이번만 이거 그냥 다음은 바로 밖에 나가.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훨씬 나.
재정비를 좀 해야 돼, 우리.
잠깐 눈이나 붙여.
아.
게일 넘어 홀. 넌 강해졌다.
아, 안돼.
아니, 이거 재정비를 좀 해야 돼, 우리.
어우야. 먹어, 일단.
1라운드
우리 친구들아, 우리
전투가 끝나면
야,
대대적인 개편이 필요해 보이지? 맞지?
예, 맞아요.
점수 0대 1.
3-3 할까?
삼할래?
루시우니까.
자,
아, 루시우인데 같이 할 만한 힐러가 없네. 마음에 드는 게
그럼 저 다른 거
젠야타 하세요, 젠야타.
아나밖에 없네.
할게요.
젠야타 할까? 오케이.
저
뭐야, 아,
잠시만, 햄찌가 자리야 할 수 있나?
루시우 계속해요, 그럼?
한번 해보자.
궁도 없는데.
그럼 저는 뭐예요?
브리타 좀 안 되는데.
너 그거 그냥 해.
루시우?
어, 너 그거 그냥 해.
루시우 그대로 하고. 근데 왜 3일이야?
자,
그럼 내가 딜러 한다?
아니야,
3, 아니, 에?
예, 예.
하지마, 하지마.
아, 3탱 3일 하자고?
3탱 3일, 3탱 3일.
Go go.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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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가자.
아.
파라 나오는 거.
와, 나 오버워치 4시간 했다. 오버워치 5시간 찍어야 되겠다.
야, 파라 좀 어떻게 해봐, 저거.
아, 바로, 바로, 바로.
안 돼! 아, 힐 주려고 그랬.
야, 나 다른 때 메카만 먼저 리퍼 좀 하고.
무법자 라인 잘하는데, 저거. 일단 거점을 먼저 먹고, 일단은 어느 정도.
오케이, 잘했어. 야, 우리는 3탱 3일 하니까 잘하네.
3등 3일 뭐 좋아. 3팩.
아, 이거 일단 거점.
야, 저기 바스 떴다. 저기 바스, 바스, 바스.
봤어?
파스 400개.
바스 떴어, 바스 떴어.
아, 나 피.
파스.
나 피야.
디바필, 디바필, 디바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팔았다, 팔았다.
하나 짤. 나한테 누구야? 뭐이라?
라인, 라인, 라인 주로, 라인 주로, 라인 주로.
아, 오니겐지 볼 때마다 왜 이렇게 마미손이 생각이 나지?
많이 멀리 나가지 마, 친구들아.
예.
오케이.
어?
저 거점 안에 있을게요.
그래요. 에, 뭐 거점 앞으로 가도 되는데 너무 멀리 가면은 형이 힐 주기 힘드니까.
네.
예.
피 관리 잘해. 힐은 어느 정도 해줄 거나 해줄 거나 피 관리를 잘해.
저기 바스, 저기 바스, 바스, 바스.
어, 바스 떴다.
바스티온 궁, 바스티온 궁. Back, back, back.
저러면 자기가 더 쉽거든, 근데?
디바가 씹어 먹어봐. 디바가 좀.
아, 잘못 썼다.
우리 다시 싸워요.
아, 뭐야, 뭐야, 우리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들어오세요. 다 들어오세요.
제가 있어요.
하루 짤.
오케이, 좋아.
가까이 오시겠다.
메르시, 메르시.
몇 살?
컷.
잘했어. 아, 우리 잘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C 마초맨.
아, 잘하네 우리 애기들.
하지만 잘하긴 한다 근데.
내가 잘해? 아, 칭찬해줘서 고마워.
네.
아,
실버 간 이유가 있.
와!
어!
야.
바스 잘랐고.
저 살려줄 수 있나요?
짤짤짤.
저기 여기 죽은 사람 있다. 와, 거점 와서 좀 살려줘라.
아, 못 살려주겠다 이거 나.
아, 거점에 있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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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그러면 햄찌야.
와, 우리 팀 다 불탄다.
공좀.
우리 친구들 너무 많이 갔어.
힐러 둘 짤, 힐러 둘 짤.
빨리 돌아와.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너무 많이 갔어요. 돌아오세요. 예.
끝났어요.
예, 예. 빨리 오세요. 예.
나이스.
나이스.
아, 잘했어, 잘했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넉 삼성.
좋아, 좋아. 아, 우리 친구들 잘하네. 프로게임 해도 되겠는데? 아직 어리니까?
아, 감사.
프로게이머는 제가 꿈이 프로게이머긴 한데,
예.
루시오.
근데 일단 브론즈를 먼저 탈출을.
내가 힐러로 이걸 해도 되겠어?
과학이 진실을
네.
네.
밝혀줄 거야.
그래.
형아, 왔잖아.
아, 네, 해도 될 것 같아.
빨리 가.
이거 모이라가 네일 아트를 예쁘게 해갖고 마음에 들더라고. 예.
팀 왔다고.
한너프 가자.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자, 쏠자.
세포 구조를 재생시켜주지.
라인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좋아.
형아, 나 윙 좀 갖다 줘.
다 씹어 먹어버려.
아니, 먹는 거 아니야. 안 먹어.
다 씹어 먹어.
아, 뭐야, 이 김시우. 야, 이거 안 죽어.
좋아, 좋아. 거점 먹어, 거점 먹었어. 뒤로 백, 뒤로 백. 거점 먹었어 우리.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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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뒤로 가자, 뒤로 가자, 뒤로 가자.
사륙하면 안 돼. 돌아와, 돌아와.
목표를 포착했다.
Back, back, back. 솔조궁, 솔조궁, 솔조궁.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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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솔조 빼궁, 솔조 빼궁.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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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 의지에 굴복.
좋아,
어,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컷.
아, 그래?
진짜
좋아, 좋아.
내가 도와.
컷.
시스템 정상 좋아해.
나이스.
잡았어. 모이라 땄어. 모이라 땄어.
적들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안 막 가자.
너 뭐 하려고 너.
커.
아, 빨리, 여기선 다 먹자.
야, 좀만 빠져, 좀만 빠져, 좀만 빠져,
여기선 다 먹자.
치유의 물결.
좀만 빠져, 좀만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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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얘들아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아프다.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뒤로 빠지자 친구들.
어, 찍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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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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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이거 먼저 자탄 걸게요.
파라 떴다. 파라 큰일 났다.
두 명이야? 두 명이구나.
맞을 걸.
아, 씨.
찍혀.
당신의 안전에 도착했습니다.
와.
야 이런.
영웅이여.
얘들아 너무 우리가 얘들아 지금 우리가 너무 많이 들어가. 조금 덜 들어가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영웅은
한 거점에서 멈추자 우리. 알았지?
오케이.
빨리 가서 거점 한번 돌려주지만, 아 먼저 가면 안돼. 라인 일로와. 라인 일로와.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한 턴 주자, 한 턴. 한 턴 주자.
라인이 뭐 왜 이렇게 마음이 급해 이거?
그러게.
라인아 같이 가야 된다니까. 자꾸 먼저 가면 안돼. 다 죽어 우리.
우리 다 같이 같이 하자. 메르시가 날 살린다.
너의 방패는 너만의 것이 아니야. 어? 알았지? 자 이제 같이 가는 거야. 다시.
나이스.
뭐야? 아, 뭐야? 잘 지켜봐요.
아, 말이야.
그렇지. 땄어. 들어가 들어가
이거 비벼야 돼. 나이스 비트. 아, 나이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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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다 쓸어버려 쓸어버려 쓸어버려.
잘못 눌렀는데?
못 살려. 그렇지. 오케이. 뭐야.
나이스.
놀래라.
애들 지금 2개 뺏어. 파라공도 없어.
진짜, 어?
얘들아 잘했어. 얘들아 잘했는데.
나이스.
야 여기 바스티온 궁. 바스티온 궁. 조심해 조심해. 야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바스티온 궁이야. 바스티온 궁이야.
다 걸었어요. 다 걸었어요, 다 걸었어요. 나이스.
널 고쳐줘.
포도봉봉. 포도봉봉.
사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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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짤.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수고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꼭 좋은 대학 가길 바래.
에?
아 힘들어 씨. 아 초딩들하고 같이 하기 힘들어. 아.